이거 이기면 마린 코스프레함.
이거 어떻게 이겨?
아,
아,
진짜 보고
아쉽게도.
상상했다,
싶었는데,
아니 근데 붕어 마린 코스프레 상상하다가 이거 말린다.
이거. 그니까.
<laughs>
말린 것 같은데?
마린 코스프레가 뭐야?
그런 게 있어.
아, 코스프레 진짜 보고 싶었는데, 아,
그니까. 캡처까지 따놓을 준비해놨는데.
스타크래프트 마린이야?
진짜로.
마마 그런 취향이냐?
어, 아니, 취향은 안 궁금하죠.
근데 붕어가 코스프레 하는 거 상상하면 좀 묘하긴 해.
풀 메이크업까지 할 거 아니야.
그래서 마린이 뭔데?
와,
있어.
스타크래프트야?
어, 그런 걸로 하자.
아니, 그거 말고 메이드 입은.
교복 아니야? 아, 메이드도 있구나.
비키니 입어야지 붕어는.
진지하게 고민하는 거야?
비키니도 있네.
어, 붕어는 절대 비키니.
비키니로 입어.
입을 수도 있지.
맞아.
원래 가끔 입어.
뭐야.
어?
진짜?
난 여자친구가 생기면 무조건 입힐 건데.
저게 정상이지.
아,
난 날씨에 따라 달라 나는.
본인이 입는 건
어?
날씨에 따라 다르다고?
어, 내가 잠이 오나 봐. 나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거 맞나?
여름에 블러가 가끔 비키니를 입는데.
어, 가끔 입어.
음.
네, 뭐 <laughs>
내가 이해한 거 맞네? 내 맞지?
어,
위에도 입어?
가끔?
어.
아,
잘라버리고 싶다. 너 뭔 반동강은 오네.
붕어야 난 존중해.
<laughs>
아니야, 난 존중 못해.
어, 현실 세카이의 오토코노코라고 생각해 난.
난 존중 안 할래.
할 수 있다고 봐.
안 입어.
난 존중해.
뭔 소린지 모르겠지만 병원 한번 가보자.
아니 조디 이해 못해?
안 돼?
취향이잖아.
너는 트위치에 아직 최적화된 사람이 아니야.
트위치는 이게 맞아.
어?
트위치에서 나가.
어?
나갈게. 그럴 거면.
<laughs>
아니 어떻게 비키니 입어 붕어야.
아니 뭐 요즘은 이런 시대잖아.
색깔은?
어?
색깔?
노란색이랑 검은색이랑 좀 섞여 있어야 돼.
어, 여러 개 있어.
꿀벌, <laughs> 꿀벌 메타.
약간 꿀벌 같으면서도 약간 호피 같은 느낌이면서도
<laughs> 아, 오, 두 가지 토끼를 잡은.
어? 어, 난 모르겠다.
너무 멋있당.
난 진짜 모르겠어.
붕어야, 붕어야 비키니 입고 싶으면 엉덩이 위에 나비 문신해.
아,
해나, 해나.
나 혼자 살았던가?
해마?
그거 뭐더라?
해마. 맞아, 해마.
해나.
해나, 해마, 해나.
그래서 비키니 방송을 한다는 거야?
수영장 욕조 해변 방송
아니, 그냥, 어,
근데 결이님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텐데
어?
어?
존중합니다. 응원할게요.
그러게 말입니다.
할 때 보러 갈게요.
고마워요.
그날 방송 보러 갈게요.
아, 진짜요? 네네. 돈에도 한번 쏴주세요.
진짜 해?
남봉이랑 붕어랑 풀파티 하면 안 되냐?
어, 내가 마린 비키니 하나 있음.
어?
그러면 난 왜 있어 근데?
아니 그 마린 비키니가 뭐야?
하나 있어?
아, 검색해봐야겠다.
이거 입혔네.
어?
어? 아니 나중에 이제 언제든 대비해 둬야 한다니까?
누구한테?
나 그럼 몸매 관리한다?
어, 어.
<laughs>
와, 열심히 먹어야겠는데?
그만. 나 붕어 알아.
헤이드?
어떻게 저기 저 외형을 알아서 자꾸 붕어가 내 머릿속에 바비돌이 되잖아.
잘 어울리는데? 아니, 애초에 노란색, 검은색이면 머리색이랑도 잘 어울리잖아.
와.
아니야, 안 입을 거야.
살면서 비키니 한 번쯤은 입어봐야 한다 생각해.
아, 분키니 찍고 싶다.
비키니.
근데 진짜 누군가를 입힐 거면 입어봐야지.
뭔가,
뭐가 불편한지 이제.
그러니까.
어, 나쁘지 않다. 내가 입어봤는데 이거 편하더라.
그니까. <laughs>
그거 약간 좀 감동일 것 같아.
어, 그거, 어, 좀 이상한데?
좀 이상한데?
남자친구가 그렇게 해주면.
많이
근데 비키니 입은
그래?
감동이야.
남자친구라 좀 이상한데?
<laughs>